우승자는 정서주 양입니다.
축하합니다.
정서주 양이 최종 우승자로 결정됐습니다.
지난주 미스트롯 쓰리 결승전 보느라 늦은 시각까지 잠자리에 들지 못한 시청자들 많으셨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그 열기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광의 진선미 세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주일이 지났네요.
네.
근데 그 열기 정말 아직도 이어지고 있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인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다들 아시니까 트로트 한 소절 엮어서 같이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 자, 정서주 양부터 해볼까요?
네.
네.
바람 바람 바람아. 안녕하세요. 첫눈 보이스 미스트롯 쓰리 진 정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자, 선 배아현 씨 한번 해주시죠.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쓰리 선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자, 이번에는 미 오유진 양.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미스트롯 시즌 쓰리 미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유, 정말 다들 훌륭하신 분들이시군요, 역시.
네.
감사합니다.
길었던 이제 경연이 끝났습니다. 주위 반응이 상당히 궁금한데요. 달라진 인기를 본인들도 실감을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은 뭐 정서주, 오유진 양 같은 경우는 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반응이 상당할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는 맏언니부터 조금 얘기를 들어볼까요?
어, 저는 사실 끝나고 나서 집에를 잘 돌아다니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떤 한 방송을 찍어야 돼서 절에 갔었어요.
음.
근데 모든 분들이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너무 잘한다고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또 그러면은 정서주 양은 어땠습니까?
네, 저는 오랜만에 또 저희 학교에 가보니까 네. 앞에 현수막도 걸려있고 <laughs>
현수막이.
음.
네, 친구들도 많이 신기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조금 실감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오유진 양은 어땠을까요?
저는 학교를 마치고 이제 친구들이랑 영화를 보고 이제 밥을 먹으러 들어갔는데 이제 막 시키려고 딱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앞에 계산하시는 분이 어, 혹시 오유진 아니냐라고 알아보시고 결, 결제를 해주시는 거예요, 먼저.
네. 벌써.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 감사한 의미로 사진 한 장만 찍어, 찍어, 찍어보자. 이래가지고 찍고 그렇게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미스트롯 나오고 나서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정서주 양, 그 역대 최연소, 초연소 트로퀸입니다. 근데 결승에서 우리 어머니라는 노래 불렀잖아요. 저 그거 보면서 저도 사실 가슴이 먹먹하고
네.
네.
그랬는데요.
가족 이야기를 좀 했어요. 근데 누구보다 가족들이 기뻐했을 텐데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네. 네, 저희 엄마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 모두가 다 너무 기뻐하셨고, 어, 제가 결승전 때 우리 어머니라는 곡을 선곡을 했었는데, 그때도, 음, 사실 저희 외삼촌께서 사 년 전쯤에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게 됐거든요.
네. 네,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때 할머니랑 저희 엄마께서 우울증에 걸리실 만큼 정말 정말 힘들어하셨어가지고, 그때 생각을 하면서, 어, 우리 어머니를 무대에서 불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자, 서주양 아직 어리기도 합니다만 언니들하고 경쟁을 했잖아요.
네.
근데 무대에서 보면 아주 담대해 보이고 뭐 전혀 어리다고 느끼지를 못했거든요. 혹시 무대에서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뭐 비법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음, 어, 사실 제가 무대 경험이 많지가 않아서 처음에 경연할 때는 정말 많이 떨었었어요.
음.
그래서 손에 진짜 땀이 진짜 한가득 있을 정도로 엄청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어, 저희 뽕커벨 할 때 아연 언니께서 또 저한테 자신을 믿으면 무대에서 별로 떨리지 않는다고 또 저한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어, 그때부터 무대 올라가기 전에 어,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이렇게 주문을 외우면서 무대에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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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신을 믿어라. 근데 사실 아연 씨가 국민투표 일 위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선이 됐기 때문에 조금 아쉬워하는 팬들도 많기도 했습니다.
아,
특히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진과 선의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나는 선만 해도 충분히 좋다. 이 자리에 온 것만도 너무나 좋다. 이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
겸손이 정말 미덕이기는 합니다만 정말 솔직히 선이어서 아쉬운 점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아, 사실 많은 분들이 무, 물어보세요. 막 이렇게 저희가 절에 갔었을 때도 아우, 삼억 못 타서 어떡해 하면서 저보다 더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쵸. 상금이 삼억인데.
<laughs>
그래서 제가 아유, 아유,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서주가 사실 일 등을 하면 저에게 십억을 주겠다고
어.
십억을요?
예, 그런 말을
약속을 했어.
아,
네.
했거든요.
그래요? 어.
그래서 삼억은 제가 그렇게, 예, 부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럼 서주양 십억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 그때는 제가 전혀 제가 일 위 할 거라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을 쉽게 했었었는데.
네. 음. 네. 마음들이 너무 예쁩니다, 정말.
네, 어, 뭐 이런 건 뭐 장난이고요.
네.
어, 사실 제가 미스트롯 쓰리를 참가하게 된 이유가, 어, 제가 무명 시절 때 항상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 배아현이라는 가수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항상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이번 미스트롯 쓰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가수 배아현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을 해주셔서 제가 사실 그거, 그 어떠한 것보다는 정말 그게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네.
지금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오윤장한테 좀 물어볼게요.
네.
자, 할머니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아주 많이 전해졌어요, 무대에서마다.
저. 네.
특히 마지막에는 할머니, 어머니 노래하는 내내 우시고 그랬거든요.
네.
저도 그거 보면서 울컥하기도 했는데 자, 할머니가 뭐라 그러셨어요?
네, 네.
미가 되니까 역시 인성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네. 일단 저희 할머니는 미스트롯 나오기 전에도 가수는 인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가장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네.
네, 네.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서 미를 하고 나니까 너가 미를 했으니까 더 앞으로 겸손하고 인성이 좋은 가수가 되어라 라고 가장 많이 말씀을 주셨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네.
네.
자, 세 분 모두 이제 긴 시간 동안 대회 치렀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었을 거고 아쉬운 것도 있었고 기쁜 것도 있을 텐데 시청자 입장에서는 자주자주 이제 세 분 만나봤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자, 향후 티비조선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서주양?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는 또 사월 달에, 사월 달부터 저희 미스트롯 쓰리 탑세븐이 어, 또 스핀오프 프로그램에서 만나볼 수, 만나뵐 수 있습니다.
음. 예, 배아현 씨도 뭐 마찬가지죠. 뭐 어떤 역할, 그 앞으로 향후 계획 같은 게 있나요?
네, 지금 오월 달부터 저희가 전국 투어 콘서트가 준비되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유진 씨는 그럼 개인적으로 또 이 예능 쪽에 또 나갈 거예요?
네. 네. <laughs> 예능에 나가서 일단 노래 말고 제가 또 많이 가지고 있는 숨겨진 재능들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예능에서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인터뷰 더 진행하고 싶습니다만 뭐 아쉬운 마음 저희 뉴스나인 이후에 갈라쇼가 오늘 또 방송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아마 이 공연을 했을 것 같은데 그 모습 보시면서 아쉬운 마음 달래기로 하고요. 앞으로도 세 분의 역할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